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일주일 만에 삼백 명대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확산 우려는 여전히 큰데요. 삼에서 십팔 세인 학령기 확진자가 올해 들어 구백 명을 넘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초등학교에선 특별한 집단 발병 사례가 없었지만 어린이집과 학원에서 감염이 지속되고 있는 겁니다. 브리핑 주요 내용 직접 들어보시죠.
네, 삼월 이십삼일 코로나십구 감염증 국내 발생 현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월 이십삼일 영 시 기준 국내 발생 신규 확진자 수는 삼백삼십일 명, 해외 유입 사례는 열다섯 명으로 총 누적 확진자 수는 구만 구천사백이십일 명입니다. 올해 학령기 환자 약 삼에서 십팔 세를 말씀드립니다. 감염 사례는 총 육십일 건, 구백삼십이 명에서 발생하였으며 전체 발생의 약 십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에서는 개학 이후에 특별한 집단 발병 사례는 없었으며 학령기 환자의 경우는 개별 감염 사례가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어린이집과 학원에서는 일부 집단 감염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축구클럽과 기숙사 등에서 단체 생활을 하거나 개인 방역수칙 준수가 미흡하거나 공동식사 등을 통해서 추가 전파가 이루어졌고, 어린이집의 경우에는 이용자 그리고 종사자의 집단 감염 후에 가족과 동료를 통해서 다시 지역사회의 직장과 학원, 어린이집 등으로 N차 전파되는 그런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어린이집과 유치원, 학교의 보건관리자는 건강 모니터링을 강화하시고 그 발열 이외에도 몸살이나 호흡기 증상이 있는 경우에 학생들을 그 귀가하여 검사토록 하고 주기적인 소독과 실내 환기를 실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사 주간 전체 감염 사례 중에서 삼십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개별 접촉 사례를 분석한 결과 가족 간 감염이 오십 퍼센트, 지인 그리고 친구 간 감염이 십 퍼센트, 직장 동료 감염이 팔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어, 가장 높은 비중인 가족 간 전파의 경우 특히 주로 윗세대에서 아랫세대로 전파되는 경향이 뚜렷하였습니다. 가족 전파의 구성비를 살펴보면 삼십, 사십 대가 십구 세 이하의 연령으로 전파한 사례가 십삼 점 팔 퍼센트인 반면 그 반대의 경우, 즉 십구 세 이하가 삼, 사십 대로 전파한 그런 구성비는 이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하였습니다. 즉 인구 구성비를 감안한다 하더라도 부모가 자녀에게 전파하는 사례가 그 반대의 경우보다 훨씬 많았다는 것으로 가족 간에도 평소 개인 위생을 철저히 준수하셔야 합니다.